어제까지 마태복음 말씀이었고요. 오늘부터는 이제 민수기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민수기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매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만나는 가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백성이 두루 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찢기도 하고 감에 삶기도 하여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은 과자맛 같았더라. 밤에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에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백성의 온 종족들이 각기 자기 장막문에서 우는 것을 모세가 들으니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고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어찌하여 주께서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내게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게 아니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가 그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웠나이까? 내가 그들을 낳았나이까? 어찌 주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젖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에 품고 주께서 그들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가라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 중 백성에게 줄 고기를 내가 어디서 얻으리이까? 그들이 나를 향하여 울며 이르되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라 온즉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백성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내게 이같이 행하실진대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예, 지금 저 오늘부터 저희가 이제 민수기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민수기 말씀을 저희가 일 장부터 십 장까지는 이전에 한번 들었고요. 이제부터 오늘부터 십일 장의 말씀을 듣는데요. 이 십일 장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저희가 간단하게 일 장부터 십 장의 내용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는 말씀 뭐 많이 들으신 말씀처럼 민수기는 이스라엘 민족의 인구를 조사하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육십만의 인구를 어, 인구 조사가 이루어지고 나서요. 그래서 민수기 일 장부터는 인구조사, 이 장부터는 뭐 진의 편성, 그다음 행진 순서 이렇게 해서 어, 성막을 회, 어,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동서남북해서 열두 지파가 세 지파씩 나눠서 이렇게 어, 진을 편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레위인들이 어떠한 것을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시고, 또 이제 더 나아가서 이제 뭐 나실인의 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가르쳐 주시고, 그 다음에 나팔신호 같은 나팔신호에 대해서 또 알려주신 다음에 어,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스라엘 민족을 자신의 군대로 삼아서 자신의 백성으로 삼아서 앞으로 이제 나아갈 방향을 다 말씀하시고 이제 나아갈 준비를 딱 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민수기 십 장 어, 삼십삼 절하고 삼십오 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잠깐 읽어드리고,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삼 절에 보면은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삼 일길을 갈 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삼 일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에는 낮에 떠날 때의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였었더라 하면서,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이 함, 이렇게 전진하는 데 있어서 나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그 구름, 하나님께서 함께한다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삼 일 동안 가, 가고 간 장면을 십 장에서 보여주면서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갈 방향, 자, 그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을 향해서 나가고 있는 장면이 바로 나가는 장면이 바로 십 장에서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완전하게 모든 게 다 준비돼서요, 이제 그 나가는 데 있어서 많은 외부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도 그 하나님께 그 외부, 외부 세력도 막아주시고 우리와 함께 해달라는 기도가 바로 십 장 삼십오 절하고 삼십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모든 것이 다 준비가 되었고 이제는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잘 나가기만 하면 되고 가나안 땅으로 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오늘 십일 장에서 보니까 그렇게 잘 나가면 좋은데 어떤 변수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 변수가 어떠한 변수냐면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 내부 안에서의 어떤 문제점들이 나오기 시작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을 보면요, 어, 어떠한 말씀이 나오냐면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한 말로 어, 여호와께 어, 불평을 하게 되자 여호와께서 진노해서 불을 붙이게 되니까 어, 백성들이 너무 힘든 나머지 모세에게 중보를 요청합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중보를 하니까 여호와의 불이 꺼지는 그 장면을 일 절부터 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내용으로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 이제 이 내용이 먼저 이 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이 나온 이유가 뭐냐면요, 일 절부터 삼 절은 이제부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데 있어서 이스라엘 패턴의 삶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축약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말을 할 수 있냐면요, 원망, 하나님의 진노, 그 다음에 모세의 중보, 그 다음에 여호와의 진노가 멈춤, 이러한 패턴으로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모습을 보일 거다라는 것을 미리 보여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나서 첫 사건이 어떤 사건이냐면 바로 여, 어, 오늘 십일 장 사 절부터 나, 나오는 내용, 내용이 바로 이제 본격적으로 이스라엘 백성 안에 어떠한 문제점이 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면요, 어떻게 시작을 하냐면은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하나님과 함께 그 가나안 땅을 향해서 진군을 하는데 어떠한 문제점이 있었냐면요, 바로 그 이스라엘 백성 안에는 이스라엘 백성 자손들만 있었던 게 아니라 오늘 본문을 보니까 다른 인종들이 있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다른 인종들이 구체적으로 어떠한 인종인지 알 수는 없지만 어, 대가, 대략 추정을 해보면은 아마도 애굽에 있었을 때에 애굽에 있었던 어떠한 민족들, 애굽 민족들 혹은 다른 민족들이 함께 섞여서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러한 민족들이, 그러한 종족들이 같이 나왔는데 삼 일 동안의 길을 가는데 이 다른 인종들, 이 다른 인종들이 어떠한 인종들이냐면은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어떤 불신앙을 가진 그러한 민족, 인종으로 저희가 좀 이렇게 추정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 삼 일 길을 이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데 이들 가운데, 이 다른 인종들 가운데 탐욕이 생긴 겁니다. 탐욕이란 말이 어떠한 말이냐면은 그들이 가고 있는데 너무나 힘든 나머지 자기가 바라는 것을 바라는 마음으로서 어, 그, 그들의 마음에 그 마음을 사, 우리 그, 어, 이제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 탐욕을 품으니까 이 탐욕을 품은 이 마음과 이 행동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까지 영향을 줘갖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갖고 있었던, 그들도 어떠한 불만이 있었고 어떠한 아픔이 있었는데 그것을 건드리게 되니까 이스라엘 자손도 함께 불평하고 불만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이 먼저 그 불평과 불만이 어떻게 나타나냐면은 자기 자신들이 애굽 땅에서 먹었던 것과 지금 먹고 있는 것을 비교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 보면은 본문을 보면요, 애굽에서 먹었던 종류는 되게 많이 나옵니다. 한 거의 여섯 가지 종류가 나오는데 자신들이 지금 먹고 있는 종류는 단 한 가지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먹었던 그 애굽의 과거의 일들을 생각하면서 지금 자신들의 형편이 너무 초라하고 비참하다고 말을 하면서 어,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불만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이것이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말씀, 어, 여러분이 너무 잘 아시는 것처럼 어, 이 다른 인종들, 다른 인종들이 품고 있었던 그 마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향을 줘서 하나님 앞에 불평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면서 어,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은요, 분명하게 이러한 말씀을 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는 정말 많은 영향을 주변에서 받고 있습니다. 근데 그 영향을 많이 받고 있는데 그 영향이 어떠한 것에서 오냐면은 바로 세상 가운데서 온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상 가운데서는 어, 우리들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믿고서 나아가는 방향하고 너무 마-, 맞지 않는, 너무 상충되는 것들이 너무 많은데 그러한 말과 그러한 것들을 가만히 계속 듣고 있다가 이제 이것들을 교회 안으로 들어 갖고 와서 거기서 이제 교회 안에서 그 마음으로, 그 세상적인 마음으로 남을 대하고 세상적인 마음으로 섬기고 이러다 보면은 그 안에서 불평이 있고 불만이 있고 또 그 안에서 비교의식이 생겨서 서로가 서로를 어, 어, 서로가 서로를 미워하고 갈등하는 그러한 모습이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어떤 교회 안에서만, 믿음의 생활 안에서만 살아갈 수 있는, 살아가는 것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이 삶은요, 교회 안에서만 사는 게 아니라 세상 가운데서도 우리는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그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의 존재들이 그 세상 안에서 세상의 것을 듣고 그 보고 분명히 그런 것을 저희가 누리는 건 있을, 있겠지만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마음을 흔들어서는 안 되는, 오히려 그것을 대적하고 그것을 멀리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마음을 지켜야 되는데 그러지 못할 때 그 안에서 불평이 생기고 그 안에서 불만이 생긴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우리들의 믿음, 우리들의 중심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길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요, 어, 어떠한 어, 계획들을 하고 어떠한 진행들을 하고 섬김을 하고 분명히 그러한 것들이 교회 안에 있었고 또한 세상 가운데서 우리에게 속한 가정이나 또한 직장 안에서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 여러 가지 많은 상황들이 분명히 발생할 겁니다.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그러한 모든 상황들 가운데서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은 우리들의 마음이 먼저 나오고 우리들의 생각이나 세상적인 경험이 먼저 나와서 그러한 모든 상황들을 어떻게든 어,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을 텐데, 그거에 앞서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은 바로 세상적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그 모든 상황을 이겨나갈 때 비로소 불평이나 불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그 모든 상황을 잘 이겨낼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 가운데 나는 지금 어떠한 중심으로 신앙생활하고 있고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나는 어떠한 것을 의지하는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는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여러 가지 마, 말, 어, 마음으로 십구 절까지 이렇게 불평과 불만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러한 불평과 불만이 또한 누구까지 연결이 되면은 바로 십 절에 보니까 어, 모세까지 연결되는 걸 봅니다. 그래서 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백성의 온 종족들이 각기 자기 장막문에서 우는 것을 모세가 들으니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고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하여 하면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모세가 불평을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모세의 이 불평을 듣는데 보니까 십일 절부터 보니까 모세가 하나님 앞에 정말 불편하는, 불평하는 마음, 모습이 너무 적나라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이 십일 절부터 십오 절을 잘 읽어보시면요, 이 안에는 어떠한, 어, 정말 반복적으로 나오는 단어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나라는 중심을 갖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십일 절부터 십오 절에는 어, 나를 내, 나, 내게 뭐 이러한 말이 어, 얼마 많이 나와 있는데, 내가 이러한 말이 많이 나와 있는데 어, 거의 한 열두 번, 열한 번의 말, 말, 그렇게 단어가 나온 것을 보게 됩니다. 어, 모세가 하나님 앞에, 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러한 불평과 불만을 듣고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데, 모세도 동일하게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어떠한 모습을 취하고 있냐면은, 어떠한 모습으로 자기를 불평하고 있냐면은 바로 자기 중심적인 마음으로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웠나이까? 내가 그들을 낳았나이까? 어찌 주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젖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에 품고 주께서 그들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가라 하시나이까? 어, 이 모든 백성에게 줄 고기를 내가 어디서 얻으리까 하면서 계속해서 나, 나, 나라고 하는 그러한 중심으로서 하나님 앞에 서는 걸 보게 됩니다. 어, 물론 모세의 마음도 너무나 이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정말 그 한 명이 육십만 명이나 되는 그 이스라엘 백성을 뭐 이렇게 함께 이끌고서 나와서 그들의 그 모든 상황들을 감당하기에는 혼자서는 역부족이었기 때문에 물론 어렵고 당연히 힘들 수도 있는 마음이 분명히 있었으리라 믿습니다. 그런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모세가 계속해서 자, 주장하는 게 뭐냐면은 나, 나, 나라는 것을 주장하는 것입니다. 어, 모세가 분명히 이 안에서도 할 수 있었던 일이 있었을 것입니다. 내가 아니라 지금까지 나를 이끄시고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시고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함께 해주신 하나님을 분명히 의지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모세도 너무 힘든 나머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를 보게 되고 내 중심적으로 보다 보니까 불평과 불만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불평한 걸 보면서 정말 이, 어, 이 모-, 본문을 보면서 어떠한 마음이 들었냐면은, 아, 신앙생활에 있어서 어, 내 나를 보게 되고 나의 어떠한, 어, 나의 어떤 입지나 나의 어떤 위치나 나의 어떤 것을 생각하다 보면은 누군가에게는 정말 불평이 생길 수 있고 비교의식이 생-, 같이 생겨서 하나님 앞에 원망이 나올 수도 있겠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저는 이렇게 보면서 딱 한 줄로 이렇게 요약이 됐는데요. 어떻게 요약이 되냐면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불평과 불만은요, 바로 세상을 보고 나를 볼 때 불평과 불만이 나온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장 조심해야 될 것, 가장 주의해야 될 것은 뭐냐면은 바로 신앙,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세상 것도 아니고 나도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이것을 안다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건요, 세상 것도 아니고 나도 아니라 오직 살아계시고 함께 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의 중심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정말 많은 어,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요, 가정 안에서, 직장 안에서 여러분들이 경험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부딪히고 있는 그 상황들은요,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정말 힘든 상황과 어려운 상황과 정말 눈물 나는 상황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저도 경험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경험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서는요, 여러 가지 상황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지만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하셔야 될 거는 단 한 가지입니다. 세상의 어떠한 방법을 갖고 오는 것도 아니라 내, 나의 어떠한 방법이나 나의 나를 바라보는 것도 아니라 지금까지 나를 이끄시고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시고 지금까지 나에게 지혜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사랑을 베푸신, 그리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비로소 나와 함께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상황들, 내 주변에 있는 많은 문제들이 주님 안에서 바르게 해결되는 것을 믿으면서 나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비로소 정말 주님께서 주신 화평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어, 정말 주님만, 주님을 모르는 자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되어지는, 주님의 마음을 보게 되어지는 그러한 은혜가 넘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저희가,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또한 모세의 마음을 함께 나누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오늘 모세는요, 불평으로만 하는 기도를 하게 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불평을 하지 말아라, 불만을 갖지 말아라, 분명히 이렇게 말씀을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서 어, 여러분에게 드려야 되는 게 맞습니다만, 또 한편 저희가 신앙생활 생활하는데 또한 어떤 직분을 갖고 있고 또한 목자로서 또한 학, 어, 직장, 어, 가정 안에서도 어, 신앙생활 하다 보면 분명히 불평이 나올 수도 있고요, 불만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불평과 불만을 어떠한 감추이거나 물론 어, 이렇게 어, 참는 것도 어, 있을 수 있겠지만, 또 한편으로 여러분에게 어떤 방법을 제시하고 싶은데요. 어, 그 방법은 뭐냐면은 여러분이 너무 화가 나거나 어떤 불평이 있거나 불만이 있을 때는요, 다른 데에서 그것들을 해결하지 마시고요, 하나님 앞으로 갖고 나오십시오. 그리고 그 마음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십시오.
정말 제가 너무 화가 납니다. 제가 너무 이러한 불평들이 있고 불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저는 이러한, 이러한 상황들 때문에 너무 화가 나서 정말 참을 수 없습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있는 그대로 정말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십시오. 그럴 때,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그런데 제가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주님의 마음을 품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십시오. 그렇게 되면요, 여러분 안에 있던 불평과 여러분에게 있는 불만과 여러분에게 있는 원망들은요, 어느덧 서서히 사라지고 주님 안에서 주시는 평안을 누리게 될 뿐만 아니라 그 마음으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있는 상황들을 다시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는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의 마음이 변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변할 때 비로소 그 상황 가운데서 더 어려워지는 상황이 아니라 정말 주님 안에서 은혜롭게 모든 것이 해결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에 어떠한 마음이든지 또한 어떠한 상황이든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죽음의 승리까지도 승, 죽음의 모든 권세까지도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은혜를 어, 의지하면서 붙잡으면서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계속해서 영위해 나가길 바랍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생활 가운데 눈물이 있을 수 있지만 그 결과는 기쁨으로 마치게 될 것입니다. 슬픔이 있고 눈물이 있을 수 있지만 여러분은 화평과 평안으로 여러분의 삶이 계속해서 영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주님 안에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시고 여러분의 모든 마음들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서십시오. 그때 주님의 그 크신 기쁨과 평안이 오늘 하루도 여러분 안에 충만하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하루 여러분들의 신앙생활 잘 해나가시는 창일교회 성도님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삶 속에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 상황들 가운데 우리가 모든 것들을 세상적인 마음이나 어떤 내 중심적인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시고 함께하시고 모든 것을 선하게 이끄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해서 그 모든 상황을 주님의 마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저희들의 삶이 될수록 주님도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어떠한 불만과 불평들 또한 원망들이 그것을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다시 주님을 의지해서 주님의 그 넉넉한 승리하신 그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품게 되어지는 그런 축복의 통로서 우리들이 세워지는 그런 창일교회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너무나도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